청년들을 위한 기독교 강요 이야기 2권 13장 십자가의 비밀, 우리 죄를 대신 지신 고난과 죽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독교 강요와 함께하는 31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완벽하게 순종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속을 이루셨다는 이야기를 나눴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신 능동적인 순종과 우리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신 수동적인 순종 덕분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고 죄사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순종 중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분의 고난과 죽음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왜 예수님은 반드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오늘 2권 10장에서 칼빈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이 우리 구원에 있어서 가지는 결정적인 의미, 즉 속죄와 희생제물에 대해서 더 깊이 설명합니다. 칼빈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단순히 순교자의 죽음이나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형벌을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받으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죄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심각하게 어긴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고 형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대가를 치를 능력도 없고 그 형벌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 죄 없는 몸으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의 모든 형벌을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더욱 심각하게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단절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는 영적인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예수님의 외침은 그분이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잠시 단절되는 고통까지도 경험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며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얻어진 것인지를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칼빈은 예수님의 죽음이 속죄 제물로서의 역할을 했다라고 설명합니다. 구약시대에 죄를 지은 백성들은 제물을 가져와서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죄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제물이 죄인 대신 죽음으로써 죄의 대가를 치르는 그림자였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제사의 궁극적인 실체가 되셨습니다. 그분은 죄 없으신 완전한 몸으로 친히 단 한 번에 영원한 속죄 제물이 되셔서 우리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되었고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이것은 마치 아주 큰 잘못을 저질러 무거운 벌을 받아야 하는 자녀를 대신해서 부모님이 그 벌을 자처해서 받는 것과 같습니다. 자녀는 자신의 잘못으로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하지만 그 벌을 감당할 힘도 없고 그 의미도 제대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때 부모님이 자녀의 잘못으로 인해 생긴 모든 결과와 고통을 내가 대신 감당하겠다라고 나서서 자녀가 받아야 할 모든 벌을 대신 받으시는 겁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아프지만 자녀를 향한 사랑 때문에 기꺼이 그 고통을 감당합니다. 자녀는 부모님의 대신함 덕분에 마땅히 받아야 할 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 없으신 몸으로 우리 죄의 모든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대신 고난받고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칼빈의 2권 13장은 우리 구원의 핵심 사건인 십자가를 바라보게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토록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과 은혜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십자가 위에서 이미 다 이루어진 완전한 사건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이후 그분의 장사되심과 음부에 내려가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